젊을 때 이걸 알았더라면 인생이 달라졌습니다. 인생에는 조금만 일찍 알았더라면 전혀 다른 길을 갔을 것 같은 깨달음이 있습니다. 나이가 들고 나서야 비로소 보이는 진실들입니다. 지금부터 젊을 때 알았더라면 인생이 달라졌을 것이라 느끼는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시간은 생각보다 훨씬 빠릅니다. 내일이 있을 거라 믿고 미뤘던 일들이 결국 하지 못한 일이 되었습니다. 시간은 쌓이지 않습니다. 두 번째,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. 내가 참고 노력하며 상대가 달라질 거라 믿었지만 그건 착각이었습니다. 변하지 않는 관계는 정리하는 것도 지혜입니다. 세 번째, 돈은 감정이 아니라 관리입니다. 벌면 해결될 줄 알았지만 쓰는 습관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. 돈은 태도가 만듭니다. 네 번째, 건강은 젊을 때 저축해야 합니다. 버텨지는 몸이 건강한 몸은 아닙니다. 젊을 때의 무리는 노후의 고통으로 돌아옵니다. 다섯 번째, 내 인생의 기준은 내가 정해야 합니다. 남들이 정한 속도와 기준에 맞추느라 정작 내 삶을 잃어버렸습니다. 인생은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. 이것만 일찍 알았어도 인생의 방향은 분명 달라졌을 겁니다. 여러분들은 저처럼 늦게 깨닫지 마시고 후회 없는 인생을 사세요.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